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심으로 2월 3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 390장 예수가 거느리시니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90장입니다. 이전 찬송가는 444장입니다. 찬송가 390장 예수가 거느리시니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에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때때로 괴로움 당하면 때때로 기쁨 누리네. 풍파 중에 지키시고 평안히 인도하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에 올라가겠네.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이 세상 이별할 때에 마귀의 권세 이기네. 천국에 가는 그 길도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아멘. 아멘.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셨고 또 이 한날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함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언제나 저희를 돌보시며 저희를 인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선하신 인도하심에 저희가 부합하게 행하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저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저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이 온전히 저희를 주장하고 저희를 이끄시며 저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이 저희와 동행하심을 저희가 깊이 깨달아 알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이 시간을 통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저희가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을 위하여 저희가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저희가 저희의 마음에 저희 가슴에 깊이 새기는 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 23장 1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23장 11절부터 13절 세 절 말씀을 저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355쪽입니다.
여호수아 23장 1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저희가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을 가까이하여 더불어 혼인하며 서로 왕래하면 확실히 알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로 시작을 합니다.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는 그 앞에 있던 내용에 대하여 결론을 내놓을 때에 사용하는 접속사죠. 여호수아는 나이가 많아 이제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들을 자신 앞으로 다 불러 모은 후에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즉 여호와를 이스라엘 민족들이 사랑하고 또 스스로 그 말씀을 떠나 불순종하지 않도록 조심하는 것이 무엇보다 소중하고 중요한 일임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여기에서 우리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을 얼마나 사랑하였는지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에요. 이런 의미에서 11절 뒤에 이어지는 12절과 13절은 모두 어떻게 하면 이스라엘이 스스로 조심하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할 수 있는가에 대한 내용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먼저 12절을 보시면요, 여호수아는 너희가 만일이라는 가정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정법이기 때문에 현재 이스라엘 민족들이 실제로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선 것은 아니지만 만약에 너희가 돌아선다면 이라면서 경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떠한 모습으로 너희가 돌아설 것인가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는 것인데요. 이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을 가까이하여 더불어 혼인하며 서로 왕래하면 이라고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 여호와께로부터 돌아설 때 어떠한 모습일 것인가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 모습이 어떻게 될 것이라고 합니까? 이 땅에 남아있는 이방의 민족들과 더불어 혼인하는 모습이 있을 것이고, 그리하여 그들과 왕래하는 것이 곧 여호와께로부터 돌아서는 것에 너희의 모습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해요. 우리 생각에는 이방 민족과 혼인을 하는 것, 외국인과 혼인하는 것 무엇이 크게 문제가 되겠습니까? 되려 오늘날 농촌 사회 같은 경우에서는 결혼할 배우자를 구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다른 나라 사람들과 혼인하는 것은 너무나도 고마운 일이죠. 왜 여호수아는 이방 민족과 결혼하고 왕래하는 일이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는 일이라고 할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 문제에 대하여서 이전부터 여러 차례에 걸쳐서 경고하신 내용인데요. 먼저 출애굽기 34장에 보면요, 34장에서 15, 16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삼가 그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모든 신을 음란하게 섬기며 그들의 신들에게 제물을 드리고 너를 청하면 내가 그 제물을 먹을까 함이며 또 내가 그들의 딸들을 내 아들들의 아내로 삼음으로 그들의 딸들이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며 내 아들에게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게 할까 함이니라. 출애굽기 말씀뿐만 아니라요, 신명기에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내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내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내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이처럼 하나님께서는요, 이방 민족들의 딸들을 아내로 삼으면 그 아내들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그들이 섬기는 신들, 그 이방 민족들이 섬기는 신들을 따르고 또한 음란하게 섬기게 될 것을 염려하셨어요. 그리하여 이것을 사전에 하나님께서는 경고하셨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는 이스라엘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섭니다. 더 이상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아요. 대신에 자신의 아내들이 따르고 사랑하고 섬기는 이방신들을, 그들의 이방신을 섬기는 방식을 따라서 사랑하고 섬기게 되어 하나님을 떠날 것을 말하는 것이. 그리고 실제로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서 우리는 이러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입니까? 바로 솔로몬 왕이죠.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세상에서 두 번째 가라면 서러울 정도로 큰 은혜와 축복을 받은 사람이었어요. 성경에서는 그보다 더 지혜 있는 자가 앞으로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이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그보다 부한 자도 없다라고 말해요. 그러한 그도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 이방 여인들과 결혼함으로 어떠한 최후를 맞게 되었을까요? 열왕기상 11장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게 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왕은 후궁이 700명이요 첩이 300명이라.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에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솔로몬이 젊은 시절에 자신이 기력 있고 쌩쌩할 때 돌아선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 보니까 그 후궁들이 그리고 그 첩들이 어떻게 합니까? 결국에는 솔로몬이 나이가 많을 때에, 성경은 나이가 많을 때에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을 섬기겠다라고 말하는 것이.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감히 하나님의 자리에 하나님을 대신하여 그 무엇도 대체하여 그곳에 올려놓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어서 여호수아는 너희가 만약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선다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이방신을 섬기며 그들의 풍습을 따르며 왕래한다면 여호수아는 너희가 확실하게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이 또 있다라고 말해요. 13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확실히 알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돌아서면 하나님께서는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앞에 9절에 보면요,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들을 그들의 앞에서 쫓아내셨기 때문이라고 말해요. 9절에 보면 이렇게 말해요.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를 너희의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라고 말하거든요. 이미 하나님께서는 강대한 나라들을 이스라엘 민족 앞에 쫓아내셨어요. 그리하여 이들이 누리게 된 이 평안이, 이 평안 가운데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되려 하나님이 평안을 허락하셨는데 돌아선다면 이 민족들을 쫓아내지 아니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이는 과거에 너희가 받은 복이 취소가 될 수 있다라는 것까지 우리가 생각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떠난 백성의 고충은 단순히 거기에서 한 번에 단번에 단일적으로 끝나지 않아요. 한 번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그 남겨진 이방 민족들이 그 뒤에 그들을 괴롭히는 존재로 여전히 있게 될 것을 말합니다. 뭐라고 합니까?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라고 말하잖아요. 이미 쫓아냈다고 생각하는 그것들이, 그들이 언제든지 다시금 이미 해결이 된 문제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언제나 다시금 이스라엘 민족에게 남아있어서 그들을 괴롭히는 존재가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이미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우리가 우리의 경건을 이어나가야 하는 이유를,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바르게 살아야 하는 이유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약의 사도 바울은요, 빌립보서 2장 12절에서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이와 같이 우리 또한 오늘을 살면서 우리가 이미 구원을 받았으며 한 번 받은 구원이 취소가 되지 않는 것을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말씀에 복종하여 이미 받은 구원을 날마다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13절 마지막에 가서는 뭐라고 합니까? 너희가 마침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고 다른 신을 섬기며 그 땅의 풍습을 쫓는다면 이렇게 멸함을 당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미 아름다운 땅을 허락하셨어요. 아름다운 땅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 땅을 기업으로 받은 이들이 그 아름다운 땅에서 멸함을 당하게 된다라는 것, 이것보다 더 비참한 일이 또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 눈앞에 있고 내가 그것을 누리고 있는데 그 복에서 우리가 멸함을 당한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그의 백성들에게 최선의 복을 허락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복을 주시면서 그의 백성들과 늘 함께 하시며 주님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 분이세요. 그런데 그 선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멸함을 당한다. 그분이 주신 그 환경 안에서 아름다운 땅으로 인도하시고 그 땅을 선물로 주시는 분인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그 복을 자기 발로 걷어차버리는 것이 문제인 것이. 오늘 우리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는 내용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무엇을 조심해야 한다고 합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서 이방 민족과 혼인하여 서로 가까워지는 것을 경계하고 조심하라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확실히 알라고 하죠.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그들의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며 하나님의 백성에게 올무, 덫, 옆구리의 채찍, 눈의 가시와 같이 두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언제 이러한 일이 될 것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설 때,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의 마음을 거둘 때, 그 사랑을 다른 것에게 쏟을 때에 그러한 결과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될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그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게 되는 것이 있을 것을 경고하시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지 아니하기 위해서 스스로를 돌아보며 조심하며 하나님 사랑하기를 쉬지 않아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보다 더 우리의 마음에 중심에 둘 수 있는 것이 없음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최고로 사랑하고 오늘 하루를 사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것을 만들지 마시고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아름다운 땅을 잘 누리며 그 안에서 복을 이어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이 허락하신 축복의 땅에서 계속하여 여러분에게 끊임없는 제한이 없는 복을 허락하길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복되고 귀한 하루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에게 귀한 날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미 아름다운 땅을 허락하셨는데 그 땅을 받고 그 땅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하여서 여호수아는 그의 백성들에게 경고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또한 저희 스스로를 돌아보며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것을 저희가 끊이지 않고 더욱더 사랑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늘 조심하며 하나님 아버지 저희 가운데 경각심을 갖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면서 그리하여서 저희가 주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너무나도 고마워서 하나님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는 그런 복되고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저희의 아버지로 알고 아바 아버지로 알고 그 하나님 아버지께 저희의 모든 것을 토로하며 하나님 아버지께 의지하고 하나님 아버지를 붙드는 이 기도의 시간이 또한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